안녕하세요. 정보가 세상을 바꾼다의 인포뱅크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내용은 신형 아이폰 십오 발열 논란 티에스 삼 나노 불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그리고 필요하시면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신형 아이폰인 아이, 아이폰 십오 프로 맥스 이것에 대해서 지금 발열이 났다, 누가 측정해 봤더니 발열이 났다라고 지금 논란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것이 결국 어, 지금 TSMC의 삼 나노까지 논란이 된, 왜냐하면 여기에 만들어진, 어, 지금 에이 세븐틴 프로 이 칩이 그 자체가 삼 나노 첫 제품이기 때문이죠. 지금 삼성전자의 엑시노스도 발열 때문에 애를 먹었습니다. 이 때문에 삼성전자도 불똥이 튀었죠. 파운드리 부분에. 그런데 이번에 신형 아이폰도 발열 논란이 났습니다. 아이폰 식, 어, 십오 프로, 프로 맥스에 들어간 에이 세븐틴 프로 칩이 발열 논란에 쌓여 있다는 것이죠. 특히 에이 세븐틴 프로는 TSMC 삼 나노로 만들어진 최초의 칩이라는 사실입니다. 이 때문에 TSMC의 삼 나노에 불똥이 튀었습니다. 삼 나노에 여전히 핀펫 공정을 적용한 것이 문제라고 얘기가 나오게 된 것이죠. 이 발열 문제가 지금 문제가 되는 것은 두 가지 원인으로 볼 수 있는데, 하나는 발열을 할 수 있는 물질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것, 그리고 두 번째는, 어, 핀펫 공정이 문제가 된다라는 것. 이 두 가지가 문제가 되는데 핀펫 공정에 더 큰 문제가 있다라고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알아볼 내용은 신형 아이폰 십오 발열 논란 TSMC 삼 나노 불똥입니다. 지금 애플의 최신 모델인 아이폰 십오 프로 맥스의 발열 논란이 났습니다. 어, 더블유씨씨에프테크는 이십일 일 중국 아이티 전문 유튜버인 기커원이 인용한 배터리 수명과 발열 테스트 결과를 보도했는데요. 테스트에 따르면 아이폰 프로 맥스로 이번 아이폰 십오 프로 맥스로 게임을 할, 실행할 때 발열 수준이 심각하다라는 것이죠. 어, 기커맨이 선택했던 것은 바로 이겁니다. 조건이 삼백 니트의 밝기, 그리고 이십오 도 일반적인 온도의 실온, 높은 그래픽이 필요한 원신 임팩트라는 게임을 실행할 때 이 조건 하에서의 발열 문제가 났다라는 거죠.
그리고 결과는 이렇게 났습니다. 아이폰 십오 프로 맥스의 표면 온도가 최대 사십팔 도씨까지 상승했다. 그리고 삼십 분간 게임을 실행했을 때 에이 세븐틴 프로 칩의 소비 전력이 사 점 일삼 와트, 그리고 평균 프레임 속도가 오십구 점 일 에프피에스. 그런데 이 에이 식스틴, 이 전 버전인 에이 식스틴 바이오닉의 칩의 소비 전력과 같은 경우는 사 점 삼이 와트, 평균 프레임 속도가 오십육 점 오 에프피에스. 이 전체적으로 보면 우리가 좀 봐야 되는 것은 바로 이겁니다. 이 소비 전력 사 점 일삼, 그리고 에이 식스틴 프로 맥스, 어, 바이오닉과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전 버전 칩인데 사 점 삼이, 소비 전력도 적죠. 평-, 평균 프레임 속도도 이게 더 적습니다. 그래서 성능은 더 좋아진 것은 사실이다 라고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죠. 그래서 에이 세븐틴 프로 칩이 삽입된 아이폰 십오 프로 맥스의 에프피에스가 에이 식스틴 바이오닉보다 사 점 사 퍼센트 앞서고 동시에 사 퍼센트 적은 소모, 에너지 소모값이 있다라는 것. 이것 때문에 성능 향상은 확실하다라고 지금 나왔습니다. 근데 문제는 발열이죠. 최대 사십팔 퍼센트, 아, 사십팔 도까지 높은 온도로 올라가는 아이폰 십오 프로 맥스가 됐다라는 거죠. 즉, 아이폰 프로 맥스의 냉각 소-, 솔루션이 제대로 작동하지 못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것이 지금 기커맨이 올렸던 그림인데 삼십 분을 작동했을 때 이 조건으로 여기에 발열이 일어났다. 이 빨간색이 발열이 된 부분인데 이렇게 발열이 일어났다라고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조건은 이십오 도 삼십 니트 삼십 분간 했을 때 삼십 분간 보통 많이 하니까 이렇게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언론에서 바라보는 문제점이 뭐냐? 더블유씨씨에프테크에서 바라보는 문제점은 바로 이겁니다. 냉각 솔루션이 부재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볼 수 있는 문제는 TSMC의 삼 나노의 설계가 문제가 있지 않느냐. 이 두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물론 냉각 솔루션에 문제가 있다 해도 이것도 문제가 됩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것은 삼 나노 설계 문제가 있었을 것이다 라는 그런 문제죠. 그래서 더블유씨씨에프테크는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칩셋의 온도를 제어하지 못하면 개량된 성능은 아무런 소용도 없다. 왜냐하면 장기적으로 이게 화재가 날 수도 있고 불이 날 수도 있고, 아, 화재가 불이 똑같죠. 화재가 날 수도 있고, 만약 이 화재가 났는, 나는 것을, 어, 성능을 제어를 시키려면 어떤 이야기가 나오냐, 칩의 성능 자체를 죽여버려야 되는 이런 이야기가 나올 수 있죠.
지금, 어, 세븐틴 프로에 대해서 지금 이렇게 발표가 났어요. 최대 이십 퍼센트 더 빠른 지피유, 최대 십 퍼센트 더 빠른 씨피유, 그리고 최대 네 배 더 빠른 레이 트레이싱, 최대 두 배 더 빠른 Neural Engine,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게 다 소용이 없어졌다라는 그런 이야기죠. 그런, 그러면 전문가들은 어떻게 이러, 이 사건을 보고 있느냐? 바로 이거죠. 티에스엠씨의 삼 나노에 문제가 있다. 결국 TSMC가, 어, 지금 수율 문제 때문에 적용한 삼 나노에, 어, 문제가 있다. 특히 핀펫 방식의 한계에 부딪혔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핀펫 방식의 경우 사 나노 이후 회로 간격이 점점 좁아지면서 전류 제어에 어려움을 발생했어요. 그리고 핀펫 공정과 같은 경우 최대 이 한계가 삼 나노로 지금 불려 있는데 이 한계점까지 TSMC가 몰아붙였다라는 거죠. 원래는 TSMC와 같은 경우는 빨리 이것을 개선을 하고 또, 어, GAA 공정으로 넘어가려고 했는데 이것에 지금 발목이 붙잡힌 형국이 됐다라는 사실이죠. TSMC는 수율 안정화를 위해서 삼 나노에서도 핀펫 공정을 유지했습니다. 그리고 TSMC는 이 나노부터 지에이에이를 도입을 하려고 하고 있죠. 지금 삼성전자, TSMC, 인텔의 미세공정 및 트랜지스터 구조 전망을 지금 보면 이겁니다. 우리가 봐야 될 것은 삼성전자와 TSMC만 보면 되니까 삼성전자, TSMC 이천이십이 년에 하반기에 됐죠. 삼 나노 GAA 일 세대 이게 유월 삼십일, 유월 삼십일 날 양산이 시작이 됩니다. TSMC 같은 경우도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 날 딱 육 개월이죠. 육 개월 사이로 핀펫 공정을 이용한 삼 나노도 늦게 발하게 되죠. 이때부터 문제가 있지 않느냐라는 그런 이야기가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올해 하반기 이천이십이 년 사 분기 정도 될 텐데 이 세대 제품이 나올 거고 이 세, 일, 어, 내년 일 분기로 넘어갈 수 있다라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에 어떤 게 나오냐? pellicle도 적용합니다. Pellicle. 이야기를 또 할 텐데 pellicle 적용하게 되면 수율이 더 높아지겠다라고 지금 얘기가 나온 상황이죠. 그리고 이 나노, 이 나노를 향한 GAA 삼 세대가 이천이십오 년에 나온다. 그리고 지금 TSMC와 같은 경우는 처음으로 이 나노의 GAA 공정을 사용한다 라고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우리가 볼 때, 어, 지금 핀펫 공정과 같은 경우는 삼 면, 이게 핀펫 핀 구조라고 지금 나왔는데 핀펫 공정은 삼 면이 있고, 어, 와이어 구조로 보통 GAA를 하고, 지금 현재 삼성전자가 말하는 것은 엠비씨 펫이에요. 나노 시트를 쭉 늘려서 구조 접합면을 많이 하고 트랜지스터도 더 많이 달고 지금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이폰 칩, 특히 에이 세븐틴 프로 칩의 발열 때문에 더욱더 주목을 받고 있는 삼성전자입니다. 삼성전자와 같은 경우는 삼 나노 GAA를 선제적으로 도입을 했기 때문에 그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이론상으로 GAA는 핀펫 공정보다 전류 흐름에 대해서 더 세밀하게 제어가 가능하다. 결국 전류 흐름의 안정화가 되었기 때문에 발열에서 더 자유롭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전력 소모량도 더 적고 전성비 측면에서도 십 퍼센트 더 우위가 있고, 그리고 삼성전자의 경우 삼 나노의 GAA를 선택했음에도 불구하고, 어, 지금 지난 칠월에 발표한 내용을 보면 수율이 더 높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그러면 왜 이 핀펫 공정에서 발열, 그리고 발열이 일어난 이유, 이것에 대해서 한번 조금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것은 바로 반도체의 미세화 때문입니다. 스마트폰의 경우 좁, 좁은 공간에 칩을 넣기 때문에 더욱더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원래, 어, 서버나 아니면, 어, 피씨와 같은 경우는 팬을 넣든지 아니면 선풍기를 틀든지 아니면 에어컨을 틀든지 이렇게 해서, 어, 지금 칩의 온도를 낮출 수 있지만 이 스마트폰은 전혀 그럴 수 없다라는 거죠. 특히 집적도가 높아지면 열을 제어하기 어렵습니다. 지금 에이백이나 에이치백과 같은 경우도 발열이 굉장히 심하다고 하고, 그리고 에너지 소모량도 많아서 여기에 팬이 아주 크게 들어가요. 그것을 보면 우리가 알 수가 있죠. 또 촘촘하게 회로가 배치되기 때문에 지금 이 간극이 크다란, 아니, 이 열이 많이 발생한다라는 사실이죠. 그러면 발열의 영향은 어떻게 되냐? 이 발열이 일어나서 어떤 영향을 줄 것이냐라는 거죠. 발열이 일어나면 일단 기기가 불이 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작동도 일어날 수 있어요. 발열이 일어나기 때문에 효율이 떨어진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칩의 성능이 저하가 될 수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온도를 무조건 어느 정도 일정한 온도 올라가면 강제적으로 낮춰야 되기 때문이죠. 이 칩의 발열을 효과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냐? 그 방법은 피씨와 서버와 같은 경우에는 아까 얘기했다시피 선풍기 및 팬을 이용해서 열을 식힙니다. 우리가 지금, 음, 외장형 지피유를 보면 여기에 팬도 달리고 그리고 씨피유 상태에서도 팬이 달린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어, 지금 노트북과 같은 경우도 열이 좀 심하다고 하면 밑에 팬을 넣어서 사용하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스마트폰은 어떻게 될까요? 스마트폰과 같은 경우는 디자인, 디자인, 특히 작은 물품이기 때문에 디자인 그리고 공간, 소음을 이유로 해서 발열 제어에 제약이 큽니다. 특히 여기 작은 기계에 팬이 돌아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효율이 굉장히 극악입니다. 일반적으로 열전도가 빠른 물질을 이용을 해서 냉각 시스템을 사용해야 됩니다. 이마저도 어렵다면 성능을 희생해서라도 열 발생을 줄여야 되는 상황이죠. 발열은 안전 문제와 연결이 되어 있고 특히 폭발과 화재를 동반하기 때문입니다. 지난해 삼성전자의 엑시노스, 이것도 발열 문제 때문에 이야기가 나왔었죠. 그래서 발열 제어를 하기 위해서 성능을 떨어뜨리는 이러한 것들이 어쩔 수 없는 선택으로 지금 들어가고 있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결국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이 불똥이 TSMC로 튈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에이 세븐틴 프로의 발열이 결국 올라오지 않는 삼 나노 수율과 더불어 지금 향후 삼 나노 고객사 확보에 비상이 걸릴 수밖에 없다. 지금 원래 TSMC가 원했던 삼 나노 수율은 팔십 퍼센트입니다. 팔십 퍼센트가 되어야 어느 정도 수익을 거둘 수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이것 때문에 가격을 계속 올리는 원인이 되기도 했죠. 그리고 향후 삼 나노 고객사 확보에 비상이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현재 발열이 일어나는 성능이 떨어지는 칩에 대해서 누가 원하지도 않기 때문이죠. 삼성전자 파운드리도 이 발열 문제 때문에, 특히 엑시노스의 발열 문제 때문에 주문을 하지 않는다라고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결국 이것은 삼성전자의 기회가 될 수가 있는데, 그 가장 큰 이유는 먼저 GAA에 진입한 삼성전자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삼성전자와 같은 경우는 삼 나노에 GAA를 먼저 적용했음에도 불구하고 수율 관리도 극복했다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TSMC의 이번 삼 나노 수율은 칠십 퍼센트 정도. 하이투자증권이 지난 칠월 초 삼, 삼성전자의 삼 나노 육십 퍼센트 돌파 보고서가 나왔고, 당시 TSMC의 삼 나노 수율이 오십오 퍼센트로 알려져 있지만 십오 퍼센트 정도 더 올라갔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죠. 이 개월이 지난 지금 삼성전자의 경우 수율이 더욱더 높아졌을 것으로 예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 올해 말 또는 내년 상반기에 삼 나노 이 세대가 또 중-, 어, 등장하고 올해 말 또 내년 상반기에 이유브이 pellicle까지 적용하게 되면 이 지금 볼 수 있는 것은 수율 문제는 거의 극복한 상황, TSMC와 거의 맞먹는 삼 나노에서도 이런 이야기가 나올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또한 비에스피디엔도 준비하는 삼성을 볼 수가 있는데, 비에스피디엔이란 Backside Power Delivery Network라고 지금 얘기를 하면서 지금 보통 보면 반도체를 만들 때 하단부에 회로가 그려져 있는데 이 하단부에 회로를 그려진 것뿐만 아니라 상단부에도 회로를 그리겠다. 한쪽 면에 반도체 회로를 그렸던 것과 달리 양쪽 면에 회로를 그리겠다라는 것이죠. 지난 팔월 삼성은 이 기술을 일 점 사 나노 양산 시점인 이천이십칠 년에 적용할 것이고, 수요가 확보가 된다면 이 나노 양산 시점인 이 나노 양산 시점에 비에스피디엔을 이천이십오 년에도 적용이 가능하다라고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결국 지금 비에스피디엔에 대해서 거의 준비가 끝난 상황이다라고 지금 얘기가 나온 상황이죠. TSMC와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육 년을 목표로 기술 개발 중인데 더 빨리, 더 속도감 있게 이 비에스피디엔을 준비한다라는 거죠. 결국 이렇게 되면 이 나노뿐만 아니라 삼 나노에서도 비에스피디엔을 적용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그렇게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비에스피디엔이라는 것은, 어, 지금 이 상황을 볼 때 회로 이 반도체의 한 육십 퍼센트 정도, 이 정도밖에 사용을 하지 못했다면 반도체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사용할 수 있다. 회로를 앞뒷면으로 그릴 수 있고 트랜지스터를 그 안에 삽입할 수 있다라고 지금 얘기를 할 수 있죠. 또한 삼성, 어, 지금 삼성전자와 같은 경우는 TSMC의 장점으로 지금 불리고 있는 에프오더블유엘피 패키징 적용을 통해서 발열도 극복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전체적인 그림을 볼 때 지금 에이 세븐틴 프로의 애플의 삼 나노 첫 번째 칩, 에이 세븐틴 프로 칩에 대해서 발열 문제가 생겼다. 이 제품이 지금 TSMC가 대량으로 생산하고 있는, 대량으로 양산하고 있는 첫 번째 제품이다 라는 것에 더 큰 의의가 있고, 이렇게 된다면 정말 큰 문제가 되지 않을까, 삼 나노에서. 결국, 어, 핀펫 공정을 계속 밀고 나갈, 나갔던, 어, TSMC가 제대로 된통 맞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 문제에 대해서 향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안도 있을 수 있지만 아직까지는 이 문제가 TSMC 삼 나노의 먹구름처럼 덮칠 수 있다라는 문제가 지금 나올 수 있다는 거죠. 자, 이번 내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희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됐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필요하시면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